안녕하세요, 황싸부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연기를 할 때 대본 분석은 잊어라, 그리고 배역에 빠르게 몰입할 수 있는 배우가 성능이 좋은 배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분석을 생각하지 않고 연기를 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하면 빠르게 배역에 몰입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연기를 할 때 대본 분석을 생각하지 않고 빠르게 배역에 몰입할 수 있는 방법은 믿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연기를 배워보신 분들이라면 연기는 믿는 것이다, 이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연기를 하다가 몰입이 안 될 때 선생님들이 가끔 야, 그냥 믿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걸 한 번쯤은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연기는 믿는 것이다, 그냥 믿어라, 이런 말들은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좀 진부하고 뻔하게 들리잖아요. 그래서 뭔가 다른 해법이 있지 않을까 고민을 좀 해봤어요. 근데 제가 가진 내공에서는 연기할 때 대본 분석을 생각하지 않고 배역에 빠르게 몰입하는 방법은 그냥 믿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믿는다는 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배역을 믿기 위해서는 배역의 구체적인 이미지를 만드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리는 구체적인 이미지란 여러분들의 기억이나 경험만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수동적인 이미지가 아니에요. 인물의 외형적인 이미지만 말씀드리는 건 더더욱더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구체적인 이미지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상상력과 영감을 적극적으로 가동해서 만들어낸 이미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인물의 외형적인 이미지뿐만 아니라 인물의 내면적인 이미지까지도 포함된 그런 이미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햄릿을 연기해야 된다면 적어도 햄릿이 살았던 시대나 그 시대의 사람들에 대해서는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 중에 십이 세기 덴마크에 살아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 있나요? 아니면 아버지가 왕이었거나 어머니가 삼촌이랑 결혼한 분이 있으세요? 당연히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지식이나 기억, 경험 이런 것들만 가지고 햄릿에 대한 구체적인 이미지를 만드는 건 분명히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창의적인 상상력과 영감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상상력이나 영감이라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막 생겨나는 게 아니잖아요. 상상력과 영감을 통해서 구체적인 이미지를 만들고 싶다면 상상력과 영감을 자극할 수 있는 많은 준비가 필요해요. 인물이나 작품에 대해 공부도 해야 되고요. 고민도 해야 되고요. 또 배우거나 경험해야 될 게 있다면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다시 이 이미지에 질문을 던지고 고민을 하고 이런 과정들을 수없이 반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인물의 외형적인 이미지뿐만 아니라 내면적인 이미지까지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과정들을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미켈란젤로의 피에타를 감상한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이 작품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성모 마리아가 십자가에서 내려진 예수 그리스도를 안고 있는 모습을 표현한 작품이에요. 그런데 성모 마리아가 그리스도를 안고 있는 자세나 마리아의 얼굴, 표정, 두 사람의 신체의 비율, 대리석의 질감, 뭐 이런 외형적인 이미지만 본다면 작품을 제대로 이해했다고 말하기 힘들 거예요. 인간들을 대신해서 죽음을 맞이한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 그리고 자식을 잃은 어머니의 슬픔, 또 이를 초월하기 위한 마리아의 신앙과 자비, 죽음의 비극과 부활의 생명력, 이런 내면적인 이미지들을 함께 느끼고 볼 수 있어야 피에타를 제대로 이해했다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인물의 구체적인 이미지를 만드는 과정도 이것과 비슷해요. 인물의 외형적인 이미지뿐만 아니라 내면적인 이미지까지도 보고 느끼고 만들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인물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얻게 되고 또 여러분만의 창의적이고 구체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Yeah. Uh. Yeah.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인물의 이미지를 만들 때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아요. 자기가 알고 있거나 경험한 것만 가지고 이미지를 만들거나 아니면 대본에서 얻은 정보만 가지고 피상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낼 때가 많아요. 더 심한 경우에는 영화나 드라마에서 본 이미지를 맹목적으로 따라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학생들은 마치 자판기에서 음료수를 뽑는 것처럼 자기가 대충 만든 이미지를 누르면 그 인물이 완성이 돼서 자판기처럼 뚝 떨어져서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과정들을 다 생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피상적인 이미지만 그럴듯하게 만들어내서 연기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연기를 할 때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배역에 대한 믿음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연기를 하면서 계속 믿기 위한 의식적인 노력을 하게 돼요. 그런데 연기는 이렇게 믿고 싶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준비가 돼야지만 믿을 수 있는 거예요. 믿기 위해서 의식적으로 노력하는 건 오히려 몰입만 방해할 뿐이에요. 믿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 믿고 있지 않다는 반증이에요. 여러분 중에 날마다 자기 전화번호가 뭔지 이렇게 확인하면서 외워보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아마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누군가가 전화번호를 물어보면 무의식적으로 줄줄 나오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날마다 자기 전화번호를 확인하지 않는 이유는 내가 그 번호를 알고 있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누가 물었을 때 줄줄줄줄 나온다는 건 이미 그 전화번호가 내 안에서 내 걸로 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이런 상태가 돼야지만 믿음이 생겼다고 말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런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면 누군가가 전화번호를 물어봤을 때 무의식적으로 줄줄줄줄 나올까요? 아마도 의식적으로 한자 한자 생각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할 거라고 생각해요. 공일공 오사사구 이렇게 자기가 한자 한자 의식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그 번호가 맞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아마 거칠 거예요. 이런 것들은 무의식적으로 줄줄 나올 때하고 전혀 다르게 자기께 아직 되지 않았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연기도 마찬가지예요.
To be or not to be? That is the question.
믿는다는 건 의심하지 않고 거침없이 하는 거예요.
But it is nobler in the mind to suffer the slings and arrows of outrageous fortune, or to take arms against the sea of troubles,
자기가 햄릿이란 믿음이 있는 배우는 자기가 햄릿이란 생각조차도 없어요. 내가 햄릿인데 나는 햄릿이다, 나는 햄릿이다 이렇게 믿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잖아요.
and by opposing end them
자기가 햄릿이라고 믿으려고 애쓰는 배우는 이미 자기가 햄릿이라고 믿지 못하는 거예요.
to die.
그래서 전화번호를 한 자리씩 떠올리면서 맞는지 확인하는 사람처럼 연기를 할 때 자기가 분석했던 걸 떠올리면서 햄릿처럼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는 거죠.
And by asleep to say we end the heartache and the thousand natural shocks that flesh gets.
그래서 믿음이 안 생긴 배우는 분석했던 내용을 잊어버리기 힘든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연기를 하게 되면 당연히 몰입도 안 되겠죠.
The consummation devoutly to be wished.
자기가 햄릿이라는 믿음이 있는 배우는 큐사인이 떨어졌을 때 바로 믿고 극속으로 들어가요.
To die, to sleep, to sleep, perchance to dream.
왜냐하면 자기가 햄릿이니까 햄릿처럼 보이거나 햄릿처럼 말하고 행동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Aye, there's the rub. For in that sleep of death, what dreams may come when we have shuffled off this mortal coil must
그냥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만의 햄릿이 창조되는 거죠. 이렇게 배역에 대한 믿음이 생긴 배우들은 분석을 떠올릴 필요도 없고 또 빠르게 배역에 몰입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배역을 믿는다는 건 우리가 믿겠다고 마음먹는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믿으려고 애쓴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믿기 위해서는 엄청난 준비가 필요해요. 준비된 만큼 믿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기를 할 때 대본 분석을 생각하지 않고 빠르게 배역에 몰입하고 싶다면 배역에 대한 구체적인 이미지가 만들어질 때까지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평소에는 잊고 있다가 필요할 땐 줄줄줄줄 나오는 그런 전화번호처럼 믿음이 생기고 거침없이 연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